브이쇼조에서 탈퇴 러쉬가 계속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브이쇼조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왜 이거 걱정 안 해도 되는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초대형 횡령 사건에 릴레이 졸업이 발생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브이쇼조입니다. 아이언마우스랑 케이손에 이어서 헤냐, 아마노 피카미죠. 피카미 또한 이제 브이쇼조 탈퇴를 선언해가지고 브이쇼조에서 탈퇴하는 멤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알려진 횡령 금액만 오십만 달러거든. 한화로는 약 칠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다 이거죠. 그런데 이거는 기부 금액만 칠억 원이고 소속 버튜버들한테 지불해야 되는 임금 체불이 그 금액까지 다 더하잖아. 그러면 십억 원은 좋게 넘는 금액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횡령한 금액은 이미 써버려서 없고 요 돈을 어떻게 지불할지에 대해서는 현재 대책이 없는 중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이미 써버린 거야. 운영 자금으로 썼대. 막 운영 자금으로만 쓴 건지 아니면 개인적인 착복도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는 돈을 써버려가지고 회사 금고에 돈이 없어서 지금 당장 어떻게 해결을 해보겠다라고 확답을 낼 수 없는 상황이라서 공식 답변이 없고 우왕좌왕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사실상 이 브이쇼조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별로 없긴 해요. 왜냐? 일단 브이쇼조는 그냥 그만두면 땡이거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튜버가 그만두면 그 버튜버 이름이랑 채널이랑 모델링도 다 회사 소속이라서 쓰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야. 그런데 브이쇼조는 다릅니다. 브이쇼조는 버튜버 하는 사람의 권리를 존중한다는 슬로건을 내걸면서 우리는 화이트 기업이고 일본의 버튜버 회사랑은 다릅니다 이러면서 개인으로 활동하는 애들도 많이 영입하고 데뷔하며 버튜버의 모델링을 버튜버한테 이전해서 운영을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시스템상 이거는 소속 버튜버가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그만둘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단 말이야. 그런 계약이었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일본의 버튜버 회사보다는 굉장히 화이트했었단 말이야. 어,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무조건 얘네들은 소속 버튜버랑 자기들이랑 신뢰관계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계약으로 묶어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믿을 만한 형태를 갖고 있었다 이거죠. 그런데 이거는 소속 버튜버들과의 신뢰가 무너지면 유지가 안 되는 거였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소속 버튜버들 상대로 임금 체불을 일으킬 정도로 개막장 운영을 해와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모델링으로 족쇄를 채워둔 게 아닌 형태다 보니까 소속 버튜버들이 탈퇴가 자유로워. 그래가지고 이번 사건으로 인해가지고 브이쇼조한테 실망한 애들이 탈퇴 러쉬를 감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얘가 사라지고 환생해야 되고 기존의 모델링을 사용 못하고 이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버튜버 방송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이거죠. 물론 밀린 돈은 정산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돈 없다잖아. 배째라잖아. 어. 이거 아마 파산해가지고 막 밀린 돈은 다 못 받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계약의 문제는 과연 없을까? 있죠. 일단 계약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 없이 탈퇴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계약 기간까지는 활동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K손이 노빠꾸로 오늘 당장 그만둔다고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얘네들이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임금 체불했고 제대로 법을 안 지켰기 때문에 이게 나 지금 당장 계약 무효로 하고 지금 당장 그만두겠다라고 해도 그게 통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K손이 지금 당장 그만둔다고 했다고 해가지고 뭐 계약 위반이라고 소송을 건다? 그러면 다 바로 임금 체불로 막대응하는 거라 가지고 회사가 사실상 소속 버튜버들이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뭐 법적으로 해볼 건덕지가 없어요. 안 그래도 지금 갚아야 되는 돈이 산더미인데 변호사 고용해가지고 계약 위반이라고 고소할 그럴 여유가 없단 말이야. 그쵸? 파산 직전인데. 어. 어쨌든 브이쇼조한테 실망한 애들은 그냥 그만둔다고 하더라도 회사가 법적으로도 붙잡을 수 있을 방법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온갖 폭로가 터져나오고 있죠. 아이언마우스의 기부 횡령 폭로가 뜨자마자 브이쇼조랑 함께 일했던 외부 인력들의 폭로가 줄을 잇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왁천지들 일을 해줬던 외부 작업자들이 폭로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 브이쇼조 일을 했던 사람들이 브이쇼조가 맨날 입금이 두세 달씩 늦더라 이러면서 임금 체불 나도 당했었다 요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언마우스의 발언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 외에도 이제 트위치에서 활동하던 버튜버 뭐 샤이릴리 그런 애들한테도 폭로가 떴는데, 내가 옛날에 브이쇼조 들어오라고 제안을 받았는데 계약서 꼬라지 보니까 계약서가 쓰레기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안 들어갔다. 그리고 직원들 태도도 싸가지가 없더라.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브이쇼조가 아주 오래전부터 썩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 외에도 뭐 유명 버튜버 회사에서 브이쇼조를 이거 이적한 직원이 버튜버 아내 사람 사진을 보여주고 뭐 얘가 사실은 결혼했다 이런 식으로 개인정보까지 떠벌리고 다녔대. 그 정도로 직원들의 질도 굉장히 안 좋아진 그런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사실상 폐업하지 않겠나 그런 수순까지 나온 상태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 상황에서 가장 불쌍한 거는 브이쇼조 제이피 노바 애들이 가장 불쌍해요. 일단 K손이랑 나즈나로 시작한 브이쇼조 제이피는 오디션 논란 또 터지면서 한동안 소식이 잠잠했죠. 어, 오디션 논란 같은 경우에는 뽑는다고 해놓고 새로 뽑은 애는 없고 K손이랑 나즈나를 데뷔시켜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게다가 그 외에도 한동안 지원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지원서 읽지도 않고 보낸 동영상 보지도 않고 지원자들을 기만한 거야. 마치 자기네들은 어? 일본에서 인재를 뽑아가지고 브이쇼조를 활동시키겠습니다 말만 하고 사실은 지들이 이미 내정되어 있었던 K손이랑 미케네코죠 나즈나를 데뷔시켰던 오디션 사기를 친 거라 가지고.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나즈나 나간 다음에는 피카미 데리고 와가지고 해냐로 데뷔시키고 이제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정통의 일본 버튜버들이 탄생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노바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서 이십일, 이십삼 일 이틀에 걸쳐가지고 네 명이 데뷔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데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대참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K손이랑 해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가지고 개인으로 지금 그만두더라도 충분히 먹고 살만한데 얘네들은 아직 브이쇼조의 구독자를 제대로 빨아먹지 못한 상황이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브이쇼조가 터지면은 뭐 나가기도 애매하고 어, 나간다고 해가지고 성공하기도 애매하단 말이야. 남아있자니 개판 났고, 그쵸? 이후에 자기네들 또 임금체불 당할 수도 있고 혹은 이미 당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 일본 애들도 못 받았다고 하고 K손도 못 받았다고 하니까. 그런데 뭐 K손은 받아야 되는 금액이 크니까 못 받았을 수도 있는데 이 얘네들은 버는 돈이 얼마 많지 않으니까 받았을 가능성이 있죠. 어쨌든 이 브이쇼조 제이피 멤버들 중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친구들이 요 친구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